안녕하세요. 모아자 코칭 영어 크리쌤입니다. 오늘도 제 채널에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. 제가 앞서서요, 모아자 코칭 영어라고 했는데요. 모국어를 탄탄히 하여 아웃풋이 빠르게 나타나는 자기주도 영어 학습 방법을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고 있습니다. 엄마표 영어를 진행하는 많은 부모님들께서는 이미 원서책에 대한 관심이 매우 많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그 중에서 영어 읽기 실력 향상을 위해서 만들어진 책인 Readers Book에 관해서 아마 관심이 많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 많은 Readers Book 중에서도요, 또 단연코 일 위인 오알티가 있죠. 오알티의 경우에는요, 아이들을 지도하다 보니까 많은 아이들이 호불호 없이 좋아하는 책이기는 합니다. 특히 그림과 스토리가 재밌다는 친구들이 꽤 많았는데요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끔 아이들 중에서 저는 ORT 싫은데요 하는 아이들도 있더라고요. 제가 예전에 ORT 살까 말까 영상도 올려드렸잖아요. 오알티의 경우에는요, 많은 장점이 있지만 그 중에서 제가 제일 크게 뽑는 장점은요, 과거 시제가 많이 쓰여져 있잖아요. 그래서 아이들이 과거 시제를 조금 편안하게 반복하면서 익힐 수 있도록 되어 있는 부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. 하지만 <laughs> 책의 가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아이를 사줘야 될지 말아야 될지 망설이시는 부모님들 많으시죠? 물론 주변에 영어 도서관이 있다면요, 영어 도서관 가서 보고 아이가 정말 좋아한다면 여러 번 반복해 읽을 책이라고 판단이 된다면 구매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지만 이 ORT 책이 모든 도서관에 다 있지는 않습니다. 그럴 경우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이 무료 사이트를 통해서 우리 아이가 정말 좋아할지 아닐지도 판단해 볼 수 있고요. 게다가 이 무료 사이트에는요, 옥스퍼드 출판사의 다른 시리즈 책들도 무료로 볼 수가 있습니다. 플러스 게다가 책을 읽어주는 음성 지원까지 되니까 오늘같이 밖에 비 오는 날 도서관 가기는 귀찮고 집에 읽을 영어책이 없다면요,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무료 도서관 한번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크리쌤 채널이 좋으시다면요, 구독과 알림 부탁드릴게요. 이 사이트에 접속하는 첫 번째 방법은요, 제가 댓글과 설명글에 남겨드린 이 유알엘을 클릭합니다. 클릭하면은 이렇게 화면이 나오는데요. 이 화면 중에서 Browse the ebook library 이 부분을 클릭해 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귀여운 옥스퍼드 페이지가 나오는데요. 여기 Join Us 가입하기를 클릭합니다. 가입을 하기 위해서는 총 삼 단계가 있는데요. 첫 번째 단계는요, 일단 이 부분에 Parent 부분을 클릭하시고 First name에는 이름을 적어주시고 Last name에는 성을 적어주세요.
Your email address 부분에는요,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고 밑에 다시 한번 같은 이메일 주소를 한 번 더 적어줍니다. 그리고 여기 Your password 부분에는요, 비밀번호를 적는데요. 비밀번호는요, 적어도 여섯 자 이상이 되어야 하고요. 최소한 하나의 소문자와 하나의 대문자가 포함되어야 하고, 그리고 공백 없이 적으셔야 합니다. 그럼 이제 거의 다 왔는데요. 스텝 투로 넘어가면 되는데요. 스텝 투의 이 부분은요, 최신 뉴스 같은 거를 이메일로 받을 거냐라는 건데요. 받으실 분은 클릭, 아니면 클릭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나라는요, Korea Republic of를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아이의, 아이가 태어난 달과 연도를 기입해 주시면 됩니다. 마지막 부분은 이 약관에 동의하냐는 부분인데요. 동의한다 라고 체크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요, 이제 본인의 이메일로 가면요, 이런 페이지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confirm을 눌러주시면 가입이 완료되고요. 아이들 나이별로, 레벨별로, 그 다음에 다양한 옥스퍼드 출판사에서 출판된 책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아, 제가 이 오알티의 매직 차트를 갖고 있는데 이 모든 책이 다 무료로 업로드 되어 있는 것은 아닙니다. 하지만 그 레벨별로 적어도 두세 권의 책이 있거든요. 예를 들어서 이 오 단계에서는 어, Monster Mistake 이 책이 무료로 볼 수 있도록 업로드 되어 있더라고요. 따라서 우리 아이가 오알티를 좋아할지 아닐지 고민이 되거나 이제 구매하기 직전에 이 오알티라는 책을 우리 아이가 좋아할지 아닐지 판단할 때 사용해 보셔도 괜찮고요. 그리고 ORT 이외에도요, 옥스퍼드 출판사에서 있는 다른 시리즈 책들도 있습니다. 그 책들을 보면은 우리 아이가 이런 종류, 이런 주제의 책들을 좋아하는구나, 좀 감을 잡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사이트의 장점이요, 그냥 이북만 있는 게 아니라요, 음성 지원도 되더라고요. 물론 영국 발음이긴 하지만 여러 나라의 발음도 들어보는 것이 좋기 때문에 아이들이 또 영국 발음에 대해서 들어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듭니다. 미국, 호주, 영국 등 다양한 나라의 발음을 들어보는 것도 굉장히 좋거든요. 그리고 간단하지만 activity가 있어서 그 activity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ORT 관련해서 ORT 살지 말지, 그리고 샀으면 엄마표 영어로 본전 뽑는 방법까지 이렇게 다 올려드렸는데요. ORT 아니라도요, 그 ORT 엄마표 본전 뽑는 방법을 참조하셔서 같은 방법으로 진행하시면 굉장히 큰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오늘의 내용도 도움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이 무료 사이트 가입하시고 책을 보고 좋다고 생각되시면요, 저희 모아자 라운지 오셔서 인증샷도 올려주세요.
엄마표 영어를 힘내서 같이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요, 저희 모아자 라운지 오셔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모든 부모님들과 아이들을 늘 응원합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